자, 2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1,3 여기에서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더하기 9x 플러스 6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보니까 16년도 9월 고2 학력평가 문제인 것 같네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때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역시나 극대 극소 구간에서 주어진 양극값을 구해서 이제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얘를 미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f'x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26 12x 플러스 9 이렇게 나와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3으로 걸러 먹으면은 얼마 나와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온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돼요. 그래서 이것도 그래프 위에다 살짝 나타내 주신다면은 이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3이니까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 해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프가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감소를 이렇게 팍 하고 그 다음에 증가를 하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봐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 극값을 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 F1 이거를 구하게 되면 이게 얼마 나오냐면 얘가 10 나옵니다. 이건 f'x이고 이거는 fx 되겠죠? 그래서 f1 구하게 되면 이건 10 나오고 f3을 구하게 되면은 얘가 지금 얼마 나와? 얘가 지금 6으로 나갈 겁니다. 그리고 끝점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 f-1을 구하게 되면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10 나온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습니다. 맥시멈 당연히 10이 되겠죠? 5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